바울의 전도설교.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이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고린도전서 이 장 오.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바울은 아덴에서 철학적인 토론과 변론으로 그리스도를 전했으나 실패한 후 고린도에 왔습니다. 그로부터 바울의 설교나 전도의 방법은 달라졌습니다. 단순히 철학적 변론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에 관한 내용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대로의 십자가의 도를 선포하였고 설득이나 이해보다는 회개와 구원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이 절. 그는 성령에 의지해서 인간의 모습을 가리고 철저히 하나님의 능력만이 나타나도록 노력했습니다. 이제 이러한 바울이 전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일. 선포. 일말의 아름다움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수사학자로 자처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그의 선포는 훌륭한 웅변술에 의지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는 복음을 지혜의 권하는 말로 나타내므로 그것이 손상되는 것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의 태도는 단순하고 꾸밈이 없었으며 그의 말씨는 명백하고 쉽게 이해될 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는 전해야 할 메시지를 가졌으며 따라서 많은 말들로 그것을 가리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떠한 것도 그 가장 중요한 메시지로부터 주의를 돌리게 하지 않도록 조심하였습니다. 오늘날 많은 설교자들은 그의 유창한 언어로 그리스도 복음을 희석시키거나 가립니다. 우리가 오직 전해야 할 것은 자신의 사상이나 유창한 언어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 인간의 지혜를 나누어 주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또 철학자로 자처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복음 전달자로 자처하였습니다. 그는 선포해야 할 확실한 사실과 진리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인간의 지혜를 의지하다가 실패하고 만 경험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바울이 이제 전하는 것은 실패하지 않을 어떤 것이었습니다. 잠언 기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참조 잠언 구 장 십 절. 바울은 인간의 지혜에 대한 적대자는 아니었습니다. 인간의 삶에는 분명히 인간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인간 구속의 방편에 있어서는 인간의 지혜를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곧 복음입니다. 이. 선포의 내용. 바울의 선포 내용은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이절이었습니다. 이것은 가장 탁월한 것으로 모든 것을 충족시키기에 충분한 것이었습니다. 그의 설교의 주제는 첫째로 그리스도의 인격이었습니다. 그것은 구약의 예언과 이스라엘의 역사와 바울 자신의 지식의 주제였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이며 인류의 구세주 그리스도였던 것입니다.
둘째로 그리스도의 직무였습니다. 인간의 구주이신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허물을 인하여 상함을 입고 우리의 불의를 인하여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참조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바울이 전한 이것은 하나님의 증거였습니다. 일 절. 하나님의 지혜의 계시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보여주실 것으로 이보다 더 크고 좋은 것을 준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인간의 지혜를 무시한 것은 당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비밀이었습니다. 창세전에 계획되어졌고 오랜 세월 동안 인간에게 감추어졌던 것이었습니다. 참조 에베소서 육 장 십구 절. 바울은 이 비밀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삼. 설교의 특징. 바울 설교의 특징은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삼 절 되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그것들을 마음에 전하고자 하나님의 성령에 의지하여 확실한 진리를 말하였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증거와 논증을 사용하면서 성령의 확증에 의지했습니다. 인간의 말과 지혜는 그가 갈망했던 바 죄와 구원에 필요한 것에 대한 확신과 그리스도가 구주이시며 능히 모든 인류를 구하실 수 있는 분임을 확신하는 결과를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성령의 증거를 기다리며 설교했으며 또한 그 증거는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으로 증거되는 것입니다. 사. 설교의 목적. 일. 믿음. 바울의 설교는 칭찬을 위한 목적이 아니라 매우 중요하고 영적인 결과를 위한 목적을 가졌습니다. 그의 전도의 결과로서 인간을 구원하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외에는 어떠한 것도 그를 만족시킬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란 그리스도에게 결코 분리될 수 없이 결합되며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꽃 피우는 것이었습니다. 이 기초가 잘 닦인 믿음. 그의 또 하나의 목적은 믿음이 인간의 지혜에 서지 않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 절. 말의 아름다움이나 다른 사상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참된 기초로 마음에 하나님의 일을 간직하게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확신과 회개를 갈망했습니다. 따라서 그의 전도 가운데 믿음의 기초가 확실히 닦여지도록 촉구했습니다.